이번 영상은 짧아요. 6초입니다. 어떤 사고일까요? 가겠습니다. 주택가 골목길, 길이 좁습니다. 차 두 대 교행이 어려워 보이네요. 어이쿠, 이런, 이런, 이런. 블박차가 조금 빨라 보이긴 하는데요. 와. 블박차가 이보다 좀 천천히 갔으면 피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습니까? 이번 사고에 대해서 개문사고는 보험사는 80대 20으로 보통 얘기하죠. 문 연쪽이 80%. 보험사에서 얘기하는 거 80대 20 얘기하네요. 상대도 80대 20, 블박차 보험사도 80대 20. 시간은 새벽 2시. 새벽 2시에 피할 수 있나요? 다시 한번 상대차가 브레이크 등이 살짝 들어와 있긴 한데요. 이럴 때 어떻게 가야 될까요? 상대차가 금방 갔어요. 내 앞에 가던 차가 금방 오른쪽에 섰습니다. 그럼 문 열 것을 대비해서 사람이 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럴 때는 가볍게 속도를 좀 빵 해주지만, 근데 완전히 오른쪽에 바짝 붙어서 있는 차에 여기에서 브레이크 등 들어와 있고요. 이제 브레이크 등이 꺼졌나요? 명확치 않은데 브레이크도 들어와 있으면서 브레이크도 들어와 있네요. 브레이크도 들어와 있으면서 문도 여네요. 발은 브레이크를 잡고 있고 그리고 문을 엽니다. 저런 걸 예상할 수 있을까요? 문을 열려면은 시동을 끄고 그리고 문을 열어야죠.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문을 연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거 100대 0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블박차가 조금 속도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블박차가 천천히 왔더라도 뒤를 전혀 살피지 않고 저렇게 문을 열 때 저건 도저히 방법이 없죠. 그리고 새벽 2시인데 저럴 때 브레이크 등이 들어있다고 해서 저 차한테 저 사람 들어있네, 사람이 문 열면 어떡하지? 거기서 빵 할 수 있나요? 새벽 시간에 빵 하면 되나요? 주택가에서? 여기 뭔가 2.5 시간은 아니죠? 시간은 01시 41분으로 나오는데요. 여기 블랙박스 영상에는요. 그리고 속도가 나오네. 25km로 나오네요. 다시 한번 여러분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가 비키고요. 비키고 오른쪽에 여기요. 여기에 시간도 나오고요. 그리고 속도도 여기 나오네요. 속도를 보시겠습니다. 26, 25. 네.
이런 도로에서 30km 밑으로 가면 30km 이하로만 가면 되죠. 다만 길이 좁아 보니까 좀 더 빠르게 느껴지는 겁니다. 빠르게 느껴졌는데 저런 데서 시속 20km 갔다 하더라도 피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번 사고 100대 0이 옳다는 생각입니다. 문 열 때는 항상 문 열 때는 뒤를 봐야죠. 사이드미러 다 보고 여기 보고 뒤에 차가 오나 보고 밤에는 특히 불빛을 봐야죠. 그리고 가능하면은 이 손으로 문 열지 말고 이쪽 손으로 문 여세요. 반대로. 그럼 몸이 돌아가잖아요. 뒤로. 반대편, 반대 손으로. 더치리치. 이번 사고 100대 0이어야 옳겠습니다.